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명리비책을 찾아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먼저 본격적인 이야기에 들어가기 전에 여러분께 질문 하나 드려볼게요. 혹시 요즘 사업이나 일터에서 뜻밖의 성과 혹은 예상치 못한 기회를 경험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영상 시작 전에 댓글로 한마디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좋은 기운. 이 짧은 문장이지만 진심을 담아 남기면 더 큰 행운이 여러분께 찾아올 거예요. 또한 좋아요와 구독은 여러분의 운을 더욱 빛나게 해주는 응원의 표시입니다. 자, 이제 오늘의 주제로 들어가겠습니다. 2025년은 을사년 그리고 8월은 갑신월에 해당하는 시기인데요. 이달은 천간의 갑목과 지지의 신금이 충돌하는 동시에 새로운 균형을 만들어내는 흐름을 보여줍니다. 쉽게 말하면 무너질 것 같았던 자리에서 오히려 새로운 길이 열리고 막힌 줄 알았던 사업이 전환점을 맞이하는 달이라는 뜻이죠. 그렇다면 이 시기에 과연 어떤 띠가 사업에서 뜻밖의 성과를 얻게 될까요? 첫 번째로는 용띠입니다. 용띠에게는 8월의 갑신월이 숨은 동력을 끌어올리는 달입니다. 지금까지는 준비만 해온 것 같아도 이 시기에는 누군가의 도움이나 예상치 못한 기회로 인해 결과물이 확실히 드러납니다. 특히 거래나 계약, 투자와 관련된 분야에서 갑작스러운 성과가 나타날 수 있으니 기회를 놓치지 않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돼지띠입니다. 돼지띠에게는 귀인이 손을 내밀어주는 흐름이 강하게 들어옵니다. 혼자 애써왔던 일에 든든한 협력자나 자본이 붙으면서 사업이 한 단계 성장하는 계기를 맞게 되죠. 예상치 못한 곳에서 제안이 들어올 수도 있으니 이번 달에는 만남과 인연을 소홀히 하지 않는 게 관건입니다. 세 번째는 닭띠입니다. 닭띠는 신금의 본령을 가진 달이라 자신의 장점과 강점을 제대로 발휘할 수 있습니다. 그동안은 작은 성과에 머물렀던 일이 이달에는 단숨에 빛을 발할 수 있습니다. 특히 아이디어나 창의적인 발상으로 승부를 보는 사업 또는 경쟁에서 앞서야 하는 환경에서는 강력한 상승 기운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처럼 용띠와 돼지띠, 닭띠는 2025년 8월 사업에서 뜻밖의 성과를 얻을 가능성이 아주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만 여기서 중요한 건 준비된 사람에게만 그 기회가 온다는 점이죠. 기회를 잡으려면 여러분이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준비와 점검이 필요합니다. 계약서를 꼼꼼히 살피고 신뢰할 만한 사람과 손잡으며 무엇보다도 자기 자신을 믿는 것이 핵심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드린 내용이 어떻게 와닿으셨나요? 여러분의 경험이나 바람을 함께 나누면서 우리 모두가 더 큰 성과를 얻는 달을 만들어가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명리비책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앞길에 예상치 못한 성과와 풍요로운 기회가 가득하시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